안녕하세요. 자, 이현수입니다. 자, 오늘 또 게스트가 있습니다. 자, 오늘 와주세요.
어이, 아, 왜 맨날 나만 데리고 오는 거야? 다른 사람도 있잖아.
아니, 형아 좀 잘해서.
내가 니보다 게임 더 잘하냐?
어.
그건 맞는 말이지.
자, 봐봐요. 자, 형아가 지금 보여줄게요. 자, 봐봐요. 이게 형아랑 저랑 싸운 장면인데요. 자, 이거죠. 일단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일단은 10까지 모았어요.
난 10도 안 모아서 샀을걸?
자, 한번 봐봐요.
나 10도 안 모았어. 어, 10 모았네?
일단은 한번 보죠.
우선 고블린통 던질라.
이것도 던지고 제가 이것 뻔 많은데, 이거 되고, 제가 무슨 데까지 몰라서, 저렇게 막 했어요. 일단 한번 보세요, 이거. 봐봐요, 이거. 봐보세요, 이거. 게임은 형아가 잘해요. 봐봐요. 이거 승부 날 수 있습니다. 승부 나면 이거 다 집니다. 제가 떴죠? 제가 떴죠? 그럼 쟤는 이제 할 게 없습니다. 저 이렇게 따먹어요. 그러니까 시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죽어요. 이렇게 저 형아가 엄청 잘한단 말이죠.
눈앞에 다시 한번 전투를 벌여봅시다. 시청자님들 눈앞에서 한번 싸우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가 얼마나 못하나.
오케이. 자, 일단 덱 좀 바꿀게요.
빨리 좀 바꿔. 빨리 안 바꾸면 네 얼굴에 그냥 펀치를 날려버리고.
<laughs> 아니, 잠깐만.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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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laughs> <laughs> 일단은 사냥꾼 7레벨 넣겠습니다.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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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일단 7레벨 해골군대도 놓고요. 제가 지금 7레벨 4마리 있습니다.
저 동생이 저보다 못합니다. 제가 이렇게 토너먼트도 열었거든요.
네, 맞아요. 아까 한 번 했습니다.
아, 한 판이 아니지. 총 말하면 9판입니다.
9번 했습니다.
하루 남았, 22시간 41분 남았거든요.
2대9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이거 하실 거면 빨리 들어오세요.
아, 자, 맞아. 저 보여줄게요. 한 거 보여줄게요. 빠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이거 하자. 아니, 이거 예상 시간이 지금 7초 남았어. 6초. 5. 4.
아, 1대1 전투 여러분들께 보여줘야지.
알았어. 여러분들, 우리가 싸우는 거 보자. 자, 우리가 어떻게 싸우는지 보여줄게요.
보여주죠?
자, 지금 저희 형은 안 보입니다.
자, 우선
일단은 게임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맨날 첫 번째 뜨는 거 가블린통.
일단 이거 가볍게 막아주죠. 이 다음에 또 문제인데 거기서 만약 나올 수도 있다.
Hi.
일단 좋아요. 일단 좋아요. 아직 좋아.
야, 깝치면 안 돼, 형한테.
뭐야, 형아, 왜 다 9레벨이야?
이거 다 9레벨이야.
헐. 아시다시피 저는
올라갈걸? 전설 빼고.
만렙. 아, 잠깐만.
죽어.
잠깐만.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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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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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미 죽었습니다.
아, 진짜.
그럼 가블린통 먼저 줄게요. 가블린통.
저 신경 안 씁니다. 저는 한쪽만 누르겠습니다. 저는 형아가 플레이하는 것을 어떻게 하는지 모릅니다.
저도 몰라요. 어디서 모르겠지. 전설의 몬스터를 소환하죠, 저에겐.
아,
저 동생에겐 완전 발령으로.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이거까지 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뭐 너무 너무하다. 어찌됐든 지잖아.
누가 들어오려 하는데. 야, 들어오지 마!
아이, 저희 또 봐봐요. 저 형이 잘하잖아요. 그래서 저 형을 모셔온 겁니다.
데미지 별로 안 들어왔어.
저 형을 모셔온 겁니다. 자,
이제 2대2 전투 가시죠.
자, 아니죠, 아니죠. 이제 그거 해야죠.
아유, 기다려야 돼.
개인 토너먼트. 아니야.
제가 개최했습니다.
지금 11, 10초 남았어요.
22간 남았습니다.
6초 남았습니다.
22시간 들어왔습니다. 내일까지는 열릴 겁니다. 내일까지는. 제 클랜에 참석하시고, 제 토너먼트에 들어오시면
재밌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제가 문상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형을 이겨야 돼요.
저희 형은 저를 이겨야 됩니다.
아니에요. 뭐 기다리죠, 말죠.
어우, 2대2 전투 합시다.
뭐야?
클랜전입니다. 뭐 하세요? 빨리 오세요.
어?
빨리 오세요, 정가.
좋아. 자, 저희 형아요.
뜨든?
일단은, 뭐야?
11 아레나.
렉트 아레나? 렉트 아레나?
우선 가운데 먼저 공격하죠.
공략? 끝나서? 공략. 아! 가자. 쌍마녀.
쌍녀? 쌍녀.
쌍녀. 내 마녀가 지금 살아남고 죽었어.
트로피
내가 얘 소환 껐고, 얘 소환자.
해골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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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파티 해골 파티 해골 파티 에바 세번 에바 세번 현재 꽁치 널치.
아, 좀 에반데? 아, 좀 에바야!
근데 우리한테 두 마리 있잖아.
뭐야! 형, 아까 보고였어.
뭔데?
내 배그팀 있잖아. 피가 조금 했는데 죽었잖아. 근데 살아있었는데?
갑자기
됐어.
트로피 빠바빵 팡. 저에게는
자, 일단은, 오케이.
아까 보시다시피
호글라이드 설치해주죠. 자, 제발, 제발.
야, 누가 좀 뚫어봐.
아, 비켜, 아, 비켜, 아, 비켜, 호글라이드 밀린가요?
아, 누가 좀 길 좀 뚫어봐.
아, 아,
누가 길 좀 뚫어요. 아, 왜 이렇게 길을 안 뚫어라 애들이 많아.
터져요!
길 좀 뚫어라고!
아.
안 돼!
아, 안 돼, 질 것 같아!
안 돼! 기다려!
안 돼, 질 것 같아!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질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치킨! 치킨!
치킨 먹자!
안 된다고!
자, 제가 다음에, 제가,
안 된다고! 오늘 저녁은 치킨입니다. 저희 아까 배그 영상을 찍었긴 했는데,
내일 배그 영상을 찍을 건데요.
아까 1등하고 와가지고, 이제 치킨을 먹어야 됩니다.
네.
치킨.
치킨 먹기 두 번에, 이거 올리면 두 번에 치킨 먹기 할 겁니다.
치킨 먹는데요.
자, 일단은,
내일 영상에 1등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1등 영상을 찍긴 했는데, 안 올렸거든요. 편집하고.
던지고, 영어요, 이거.
솔직히 말하면 편집 안 하잖아, 너.
던지하고, 뭐!
솔직히 말하면 안 한다. 안 하지. 너무 게으르게
잠깐만! 호그다! 호그! 찬트!
노예를
남은 시간 10초. 안 돼, 안 돼. 끝이야!
어제 제발 마법상자!
뭐야.
아, 실버상자.
나 못 땄지?
너 무슨
실버! 아, 일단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버? 아, 그래.
이번에 한번 우리 짜증나는 덱 해볼까요?
짜증대? 그 오랜만에.
바로 고블 랭덱이 아니야? 해구덱. 갑시다. 해구덱 갑시다.
나 쌍덱 간다, 쌍덱.
오케이.
여러분들이 모르는 덱도 있을 거예요. 저희만 아는 덱도 있는데, 여러분도 아는 덱이 있겠지만.
많아서요. 해구 소환하잖아. 자, 이렇게 하고, 일단, 요렇게 가겠습니다. 아, 왜냐면요.
아, 저는
아, 여기 하면 넓네요. 빨리 뺄까요?
두 번째로
아, 베이비 드래곤을 빼면, 제가 지금 공중을 때린 녀석이 없는데, 아, 벌룬은 성당 때입니다.
이거로
그래서 저희 형아가 아마도 챙겨줄 것 같습니다.
뭔 소리야, 내가 챙겨줄 리가 없잖아.
지금 형아는 제 말 듣고 있습니다.
엄마도 넌 내 말 못 듣잖아. 방송에는 제 말이 올라갈 거예요. 근데 제 동생은 지금 제 말을 못 듣고 있어요.
아, 그쵸.
그치?
네, 못 들어. 지금 만나서 지금 말한 겁니다.
만났어요. 원래는 몰라요.
잠깐만요. 그런 상태 좀 볼게요.
빨리 와!
아이고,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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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지?
하, 왜 안 되지?
그냥 집이나 넘기고 있어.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이거 뭐야? 이거 한번 읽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읽어봐요. 이거 읽은 사람들 한번 진짜 뭐야? 아, 됐다! 아, 됐군. 됐구만. 거북이 스타디움. 오케이. 일단 엘릭서 좀. 엘릭서 모아갖고,
저 지금 보이시죠?
해골 10점인데, 자, 알고 있는데, 뽑으시고, 선생님 개인적으로 만나면 좋습니다. 왜냐면, 해골이 몽박이 준 다음에,
근데 베이비 드래곤 땡기지 않아줘.
아, 베이비 디그 좀 답답합니다. 베이비 보이 답답해.
핵을 무덤으로 막아주고요.
아, 말 틀렸는데요. 지금 뭐 하신 거죠?
그거 저 지금 프린스 찍는 거 막아주고 있는 거.
뭐 하신 거죠, 지금?
찍는 거 막아주고.
빵! 제가 막아줬는데요. 어떻게 된 거죠? 저 어떻게 먹냐?
그럼 얘 시선을 이쪽으로 끌자.
그치, 그치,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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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너 타워 옆에다 설치. 타워 옆에다 설치.
아, 아직 없어.
타워.
안 돼! 잠깐만, 나 곤주, 아, 말렸지. 마녀, 빨리, 마녀, 빨리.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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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마녀, 마녀, 마녀. 쓰기 발로 걷고 마녀들아 기다려.
아. <laughs>
이 세상에서 마녀는 엄청난 세다. 이렇게 길때리고 있어.
쌍마녀, 쌍만 되고 있어! 쌍마녀, 쌍마녀! 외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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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굴.
해골군대 공격하라. 이 세상에는 존나 세고 엄청나게 센 해골군대 이겨라라. 오케이, 객대되고 있어. 오케이.
이게 좀.
오케이, 해골 무덤이 되고 있어. 해골 무덤, 해골 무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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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 저기 우리가 여기 있는 옆에 여기에다가 지금 화살 맞은 곳에다가 타워를 계속 설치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거, 씨. 네, 오케이, 타워 대석. 타워 대석. 대석, 타대.
타워 나올 때마다 소환하겠습니다.
자석, 자, 타워.
여기를 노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마녀 선하겠습니다, 마녀. 마녀에서 오기 때문에 공중유닛 공격이 마녀밖에 없기 때문에 마녀는 평타 좀 때려야 돼요.
저희가 왜 여기다가 건물을 짓느냐면 여기다가 그거입니다. 여기 그거 벌로 몸빵용입니다.
그래서, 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드디어 해골무덤! 아이고, 무덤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졌다. 우리는 망하여. 우리는 졌으므로 짜증이 난다.
다시 플레이하자.
플레이.
너는 다시 죽었다.
이번에
그든
승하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패하면 영상 끊겠습니다. 오, 백가노이터.
야, 우리가 여기 우리 그 몸빵용으로 한 마리 좀 치고
담병. 나 좋은 생각 있어. 엘릭서 7만 모으면 아주 좋은 게 생각났어. 아, 저기 좀 맞아, 막아봐, 어떡해.
아, 나도 못 막아.
흑문대 막았죠. 아짜, 내 엘릭서!
고블린 갱 소환!
고블린이에요, 진짜. 가자. 발라코군. 악당들 약이다, 저라네.
저기요, 근데
오케이, 타워 나왔고.
저희가 나중에 뭐 만든 영상도 찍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할 게임이 별로 없거든요.
네, 지금 할 게임이 없어서.
어려운 게임도 많고, 그래가지고 지금 할 게임을 생각 중입니다.
짜잔. 어? 저기 뭡니까? 저게 저. 오케이, 일단 빠블 맞고. 고블린갱 타임 늦었음. 고블린갱 타임 늦었어. 안 돼.
예, 뭐 고블린 소환하려고 하는 건데.
안 돼! 팍! 됐어. <laughs> 잠깐만. 엘서 9만 모자. 엘서 9만 모자.
예, 뭐 소환하지?
엘서 9만. 연속에 같이 소환할게.
어떻게 9만이나 모아?
9.
만.
됐어! <laughs> 오케이! 오그라이더 마녀 같이 소환! 이렇게 하면.
마그라이더냐, 마그라이더?
<laughs> 마그라이더! 마그라이더!
야, 내가 고블린 6마리 소환해볼게. 고블린 이 6마리!
이렇게 한 번 더 보내주겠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막아주시고, 주고, 오케이.
해골군대 2 막아주시고, 해골군대 2! 신작 게임 리그 오브 2. 이제 우린 두 방향으로 다 쳐들어가면 됩니다.
막아주시고, 해그무덤,
저희 지금 군대로 가고 있거든요.
주시고, 끝!
이겼습니다.
Yes!
역시, 군대.
자, 이번에 고블린 군대 가볼까요? 둘 다 고블린 군대 가십시다.
저는, 아니다. 저는 해골 군대 덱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까지 덱을 준비해놨습니다. 저는 두 번째까지 덱을 준비해놨어요.
저는 일단은 고블린이 좀 좋아서 고블린 대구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 그럼 저희가 한번 훈련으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으로 이기는지 지는지 보도록 하죠.
일단은,
훈련인데 설마 진리가 있겠습니까? 또 안 지지 훈련인데 한번 훈련 들어갔어 봐.
안 되지. 잠깐만. 베이비 대구죠. 아직, 아이, 지금, 덱 짜고 있잖아.
난 아까 그 덱으로 난 아까 그 덱으로 가고 있어.
자, 가자. 자, 훈련.
난 지금 한쪽 타워만 계속 공략하고 있어.
훈련하자. 훈련, 훈련. 훈련.
한쪽으로만 공격하시죠.
올려.
한쪽으로만 공격하시죠.
오케이, 이제.
한쪽으로만입니다. 애들 거쪽으로 온다고 공격하기 없음. 오케이?
오케이. 그쪽으로만, 오케이. 아, 이쪽으로만 한 말, 저 신경 안 쓰나요? 빵!
머리부터 빵빵!
호그가 잘 몸빵 해주시고, 잘 타워 잘 부시고 있는데, 다시 호그도 다시 뽑겠습니다. 호그에서 뽑으셔야죠. 이거 뭐 쉬운 거 아닌가요, 이거? 뭐 쉬운데요? 빠메! 일단! 졌어.
그럼 한번 그 덱으로 붙어보시죠.
하, 그 덱으로?
내가 아까 준비했던 덱.
집에 덱?
고블린 덱으로.
고블린 덱으로?
저랑부터.
고블린 이 덱으로? 어차피 지잖아. 우선 좀.
내가 지지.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요.
내가 지지, 당연히.
왜죠? 내 딱 봐도 지게 생겼구만.
잘 가, 응, 잘 가.
내가 딱 봐도 지게 생겼구만.
왜? 네 면상이 더 더러워. 면상 게임.
면상 게임.
면상 게임 방. <laughs> 면상 게임. 이름 방구. 넌 끝났다. 고블린통 데미지. 고블린통. 옛날에 고블린통 낙뎀 있었는데.
맞아.
내려갈 때 데미지 있었는데.
램, 렘, 렘,
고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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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블린!
아, 렘, 렘, 두둔,
저는 지금 쌍쌍deck 쓰고 있습니다. 쌍쌍deck.
아, 렘, 렘, 두둔,
해골! 응, 해골. 봐봐요, 당신이 이겼잖아요.
아, 렘, 렘. 제가 질 수도 있잖아요.
죽어!
해골군을 어떻게 이겨요? 호그대가 빨리 녹잖아요.
그래요? 그럼 고블린 통해서 녹겠네. 잘 가.
볼링, 볼링, 따란.
얘들아, 나눠서 공격해. 우리가 나눠서 공격하고 공격해.
오, 이렇게 나오시겠다. 여러분들, 저 영화는 그럽니다. 저의 화면 배경은 못 봅니다.
우리를 공격 못할까봐 좀 그런 거야.
만약
갖고 왔어. 왜 창고 올리는 공격할 수 있어.
발라고, 발라고 굴러오라. 아당들아 기다려라. 발라고, 발라고 아당들아 기다려라. 이게 언제 죽기 않아. 오케이, 그대로 있어. 오케이, 그대로 있어. 소년점, 소년점. 오케이. 얘도 거블린통을 막아주시고. 오케이. <laughs> 거블린은 몸빵 해주시고.
오케이. 이번 전투까지만 하고 끝내죠.
그래, 그럽시다.
잘 가세요.
잠깐!
자, 끝입니다.
자, 좋아요, 구독.
네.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